It's one small step for man.
딱 전화 왔어. 왜?
마시마시.
뭐시 뭐시? 지금 카메라 켜고 있어.
누구야? 어? 진짜? 찍고 있어? 내 목소리가 들려?
응, 너랑 통화하는 거.
어, 안녕.
야, 왜 반말해?
하세요.
티?
뭔 버블티? 어,
그냥 거기
너 위에 그냥 똑같이 올려놨어.
버블티?
버블 주민호 아니야?
어, 주민.
민우야. 너 스피커야?
깜짝이야. 어, 내가, 어,
민우야.
대답해.
안녕.
미...
아하. 지금.
야, 채연아.
어.
니 어제 결혼 사진 찍었냐?
어, 맞아. 결혼, 결혼했어?
그래, 맞아, 웨딩.
하는 거 진짜 힘들 것 같아.
잘생긴 햄식이. 안 보여.
네,
잘생겼다. 이거 뭔지 알? 야, 이거 추천 좀 이래가지고. 아니, 그거 내가 했는데 대학.
보여드리잖아. 아, 안 보이시네요.
응, 안 궁금해.
<laughs> 너, 씨, 나, 너 그거, 너 그거, 씨. 나 보시, 보, 보이시나요?
에.
초점이 안 잡힌.
하나, 둘, 응, 안 궁금해.
보이냐? 내 하트?
아씨, 야, 이거 좀.
내가 뭔지 알아? 나 이거 유- 그거 어때?
이거 보여요? 어때요?
나 그거 안 봤어.
우와.
어때요?
음.
생정.
갑자기 과제 얘기가 나오는 거야.
어, 야, 나 오늘 얼굴 왜 이렇게 개, 계란 같냐?
과제
이렇게 동그래.
대본 이러고 벌떡 일어나가지고 컴퓨터 앞에서 영어 대본을 뒤지게
원래 그래. 나 보여줄 거 있어.
그렇다네요.
썼어. 그거 듣고 일단 한국어로 다 쓴 다음에 내가 그래도 못 썼는지 기억나니까 그거 컨트롤 씨브이를 해서 파파고에 넣어봤다? 어. 다른 데로 써가지고 파파고에 넣어봤는데 나오대?
이거 다 혼네 노랜데 진짜 진짜 좋아요.
그걸 했는데 아닌 부분은 내가 이엑스아이디 엘아이 춤이 생각난 거야.
개띵곡.
그래서 그걸 딱 봤는데 그거 다음에 야, 나 이 춤 너무 창백한데.
이거 나올게.
특히
아, 빨리 내가 어제 이거 백 번 봤다고.
아, good boy.
또 나올 것 같아. 으, 힘들어.
Boy.
어, 맞아 맞아 맞아. 아니?
재밌게 보는 수연씨.
그래 너무 힘들었어.
춤췄니?
재밌으신가요?
그래요.
꽃보다 남자 꾸죄.
야, 나 점수 한 번만 빌려주라.
Good boy.
나, 나 잃어버렸어.
어?
뭐래?
틴트.
혜령씨. 혜령씨.
너가 불러줘. 내 이름.
어, 오늘 좀 이쁘게 나온다.
진짜?
응.
그런 말 하면 안 돼. 아, 오늘 지금 뭔가요?
오늘 지금 문학. 오늘 지금 문학. 이츠 문학.
아,
육성재를 찾습니다. 육성재 씨 나와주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어, 육성재입니다. <laughs>
유성재, 칠성재입니다. 어,
칠성재를 미쳤나봐. 진짜 육성재를 뒤에 칠성재. 유미.
칠성재입니다.
이게 다 우리 때문이 아니나.
빠바바.
우성재씨예요. 우성재씨.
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
와, 멋있어. 오.
괜찮아.
다시 한 번 더 보여주세요.
은채야, 은채야. 감미로운 그녀의 손놀림. 아위. 더 테너 유아봐요.
웃기지도 않은 소리야. 웃기지도 않아.
아, 그거 내 거야.
애들 많아서.
아.
맞아.
예.
아니 아니야. 그 쌤이 미녀야.
안녕하세요. 저, 저 반묶음 했어요. 어때요?
예.
이상해? 이상해?
살짝 좀 떴어 머리가.
예.
잘 먹겠습니다.
너 완전 작아요. 저 딸바라지. 잘 먹겠습니다.
맛없어요.
맛없어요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도박쟁이들. 레알로 도박쟁이들.
아하. 아, 어! 사탕으로 도박 중. <laughs> 저희 사탕으로 도박 중입니다. 자, 너의.
나중에 호소를 좀 하려고.
진짜.
뭐, 나 스티커 때문에 뭐 이러고. 나 옆에, 옆에 보고 있어, 옆에.
안 잘생겼어.
안 잘생겼어.
우리가 아까 전에 보고 뭐 했던 사람인데 안
못 봤어. 뭐, 나 뒷모습, 옆모습 한번 못 봤어.
나 앞에 봤어, 앞에 봤어.
생겨 보이던데?
앞에 봤어.
영신
호기쌤인 줄 알았어.
어, 그.
영신쌤 뒷모습.
안녕하세요. It's me.
왜 이렇게 신났어?
다시.
수연이 닮았어.
I don't know where this came from. I thought we were.